할렐루야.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돌아가신 날이죠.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묵상하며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에서 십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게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왕을 통한 통치를 요구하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구를 허락하시고 사울이 초대 왕으로 뽑히게 되는데 그 과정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사무엘상 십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진보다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을 세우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왕이 필요하다고 요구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왕을 세워주시는데 그 초대 왕이 바로 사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몇 번의 징조를 통하여 사울이 왕이 될 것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사울은 자신이 왕이 되는 순간에 그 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그는 큰 덩치를 진보다리 사이에 우겨넣고 숨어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러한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겸손하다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 이야기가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울의 겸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의 모습으로 여겨집니다. 사울은 이미 사무엘을 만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사울이 왕이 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왕을 뽑는 자리에는 나오지 못하고 숨어버립니다. 그가 만약 하나님을 신뢰했다면 오히려 왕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라를 통치할지 생각해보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숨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삼으신 것입니까? 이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뜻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사울 왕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제비에 뽑힌 사울은 하나님의 전적인 선택이 아닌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뜻에 따라 왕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이 무엇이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말씀이 오늘 묵상 말씀 다음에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울의 용모였습니다. 사람들은 상대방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의 다음 왕인 다윗을 세울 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렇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에 쉽게 흔들리고 현혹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는 사람의 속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항상 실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입니다. 오늘 하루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 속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살아가는 자가 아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것들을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